안녕하세요. 오늘은 쎄쎄이 교육특급 마지막 시간입니다. 마지막을 맞아 다가오는 새해를 기념하기 위한 전 세계의 모습을 영상으로 담아보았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먼저 아시아의 제일 거대한 땅 중국의 새해 맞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은 땅도 거대하고 민족도 다양하므로 각기 다른 풍습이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보면 중국에서 새해 첫날에 들어오는 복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 복이 나가지 않길 바라면서 복자를 거꾸로 걸어놓고 우리나라처럼 세뱃돈 문화가 있어서 홍바오라고 불리는 빨간 봉투에 돈을 담아서 준다고 하죠. 이제 오세아니아 호주의 새해 맞이를 보러 가실까요? 호주에서 보내는 새해는 공휴일인데요. 각종 레저 혹은 축제를 즐기고 시드니와 멜버른에서는 새해를 맞이하는 화려한 축제가 펼쳐진다고 합니다. 뉴욕의 새해 맞이를 보러 가실까요? 뉴욕에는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새해 카운트다운 명소가 있죠. 바로 미국의 타임스퀘어인데요. 이곳은 연말에 대규모 카운트다운 행사를 진행해 십이월 삼십일일 자정 불꽃놀이와 함께 전광판이 화려하게 빛나며 하늘에 형형색색의 색종이를 날리는 이벤트가 펼쳐진다고 하죠. 이제 마지막으로 유럽의 로맨틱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프랑스의 새해 맞이에 대해 알아보실까요? 유럽에서는 나라별로 빵이나 파이를 구워 먹는 새해 전통이 있습니다. 또한 크루즈가 인기여서 한 달 전쯤부터 예약을 한다고 하죠. 대륙마다 그리고 나라 지역마다 각기 다른 문화와 풍습이 있는데요. 하지만 누구든 더 나은 해가 되기를 바라는 희망찬 바람이 있다는 점은 같습니다. 모두가 행복하게 그리고 무사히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시기를 바라는 마음을 가득 담아 쎄쎄이 교육특급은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